네, 안녕하세요. 벽산컴퓨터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그 하드를 사용하시다가 MBR 혹은 GPT 그 방식으로 파티션을 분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MBR, GPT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 그리고 그 변환하는 방법은 윈도우상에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티션을 나누는 방식의 MBR, GPT가 있는데요. 하드 용량의 크기에 따라서 MBR은 2테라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요. 3테라 이상은 GPT 방식으로 파티션을 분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MBR과 GPT에서 그 파티션을 분할하는 그 개수를 보면요. MBR 방식에는 4개의 파티션으로 최대 가능하고요. GPT는 128개의 파티션으로 분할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보다 구체적이고 자세한 내용은 좀 더 검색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간략하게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하시는 그 하드 종류에 따라서 MBR이든 GPT든 분할을 해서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CD 컴퓨터에 이렇게 하드가 두 개 있다고 보면 D 드라이브에 대해서 파티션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 PC 관리, 디스크 관리 들어가 주시고, 자, 여기서 디스크에 대한 모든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465.76GB, 이게 500기가 D 드라이브거든요. 자, 우선 지금 이 하드 디스크가 어떤 방식으로 파티션이 할당이 된 건지 지금 확인을 해 보시려면 속성을 들어가 주시고 볼륨 탭을 눌러 주십니다. 그러면 두 번째 여기 보시면 파티션 형식 MBR, Master Boot Record라는 MBR 방식으로 파티션이 만들어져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GPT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GPT로 변환하는 겁니다. 우선 기존의 파티션을 볼륨 삭제를 통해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당되지 않는 상태가 되고, 지금 아까 맨 처음에 보였던 D 드라이브가 내 그 컴퓨터 탐색기에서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자, 이제 GPT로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좌측 탭 디스크 0이라고 적혀 있는 여기 좌측에서 우클릭 GPT 디스크로 변환 클릭해 줬습니다. 그리고 파티션을 나누면서 포맷도 같이 하는 겁니다.
네, 작업이 끝났고요. 지금 D 드라이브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잘 바뀌어 있는가 볼륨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티션 형식이 GPT 파티션 형식으로 잘 변환이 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금방 했던 것처럼 반대 똑같이 MBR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GPT를 MBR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볼륨을 먼저 삭제를 하시고요. 자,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 볼륨 삭제는 데이터를 백업을 다 받으신 다음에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 버립니다. 날아간 다음에는 복구를 할 수 없습니다. 자료가 아무것도 빈 하드거나 혹은 자료가 있다면 반드시 백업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 주십시오. 파티션 삭제가 끝났으면 우클릭 MBR 디스크로 변환. 자, 이제 변환이 됐고요. 한번 변환이 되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속성 MBR master boot record 파티션 형식으로 잘 변환이 됐습니다. 이제 파티션을 할당을 하고 포맷을 같이 진행을 합니다. 파티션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피자로 보면 몇 조각으로 자르느냐 나누느냐 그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맷은 그렇게 나눠진 그 파티션들을 쓰고 읽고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것이 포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MBR GPT 파티션으로 서로 각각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